전북 곳곳에서 집중호우로 인해 도로 파손, 하천 제방 유실, 하수관로 파손, 주택 파손, 침수 등 전북 지역 곳곳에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전북도는 어린이 보호구역 불법 주정차 주민신고제를 3일부터 본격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틀간 수도권과 중부지방에 폭우가 내리면서 6명이 숨지고 8명이 실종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강원 중부지역을 중심으로 많은 비가 내리자 북한강 수계댐도 일제히 수문을 열고 수위 조절에 나섭니다. 수도권을 중심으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여파가 지속 중인 가운데 서울에서 집단 감염이 또 속출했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잠시 후 뉴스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 전북뉴스 이수정입니다. 전북에서는 지난달 28일부터 31일까지 나흘간 내린 집중호우로 인해 도로 파손, 하천 제방 유실, 하수관로 파손, 주택 파손 침수 등 전북 지역 곳곳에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전북도 재난안전상황실에 따르면 31일 오후 4시 기준 공공시설 피해는 83건, 사유시설 피해는 63건입니다. 이재민 3명이 발생했습니다. 정읍, 남원, 진안, 무주, 장수 임실 등에서 수목 토사 유실이나 임야 사면 유실이 발생했고 구룡천, 석학천, 음암천, 소양천, 성북천, 장선천, 대하천 등 완주 일대 지방 하천 제방이 유실됐습니다. 또 완주 임실 등에서 도로 파손, 전주시 평화동에서는 하수관로 파손 등 폭우로 인한 피해가 곳곳에서 접수됐습니다. 전북도는 어린이 보호구역 불법 주정차 주민신고제를 3일부터 본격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신고 대상은 초등학교 정문 앞 도로에 주정차된 차량이며 운영시간은 주말과 공휴일을 제외한 평일 오전 8시부터 오후 8시까지입니다. 신고가 접수되면 위반된 차량 소유주에게 과태료를 부과하거나 위반 지역이 모호한 경우 계고장을 통해 불법 주정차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워줄 계획입니다. 신고 방법은 안전신문고 앱을 실행해 신고화면 상단에 신고 유형을 5대 불법 주정차로, 위반 유형을 어린이 보호구역으로 선택한 후 위반 지역과 차량 번호가 명확히 식별되도록 동일한 위치에서 사진 2장 이상을 촬영하여 신고하면 됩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및 주정차 금지를 알리는 안전표지가 나타나야 합니다. 위반 시 과태료는 승용차 기준 8만 원이 부과됩니다.
주말과 휴일 이틀간 수도권과 중부지방에서 집중호우로 6명이 숨지고 8명이 실종된 것으로 잠정 집계됐습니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는 서울, 경기, 인천과 충청, 강원, 경북 지역을 중심으로 내린 집중호우로 어제부터 2일 오후 10시 30분까지 모두 6명이 숨진 것으로 집계했습니다. 또 실종자는 8명, 부상자는 모두 6명으로 파악됐습니다. 이재민은 384세대 658명으로 집계됐고 인근 체육관이나 마을회관 등으로 일시 대피한 인원은 1,444명에 이릅니다. 주택 침수는 155건이 발생했고 산사태는 경기와 충북 지역에서 모두 107건으로 보고됐습니다. 중부 지역의 계속된 집중호우로 올해 들어 처음으로 수문을 개방하는 청평댐을 포함해 북한강 수계땅이 일제히 수문을 열고 수위 조절에 나섰습니다. 한국수력본부는 2일 오후 4시 10분부터 나흘 전 수문을 열었던 팔당댐의 수문 10개를 열고 초당 10,000톤의 물을 방류하고 있습니다. 이어 오후 6시부터 청평댐의 수문을 열고 820톤의 물을 하류로 흘러보내고 있습니다. 호우경보가 내려진 강원 영서 지역을 중심으로 많은 비가 내리고 있어 상류 의암댐과 춘천댐도 올해 들어 처음으로 수문을 열었습니다. 서울 강남의 프랜차이즈 카페와 식당에서 집단 감염 사례가 나와 시민들에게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2일 중앙방역대책본부는 낮 12시 기준으로 서울 강남구의 커피 전문점 할리스 커피 선릉역점과 서초구 양조 등의 양재 족발보쌈 등에서 총 9명이 확진됐다고 밝혔습니다. 방대본에 따르면 지난달 27일 첫 환자가 나온 지 현재까지 8명이 추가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각 사례를 구분해보면 할리스 커피 선릉역점에서는 내부에서 회의를 한 사람 3명과 추가 전파자 1명 등 4명이 감염됐습니다. 양재 족발보쌈에서는 식당 종사자 1명과 이용자 1명, 추가 전파자 3명 등 5명이 확진됐습니다. 방대본은 커피 전문점과 식당 간 감염 전파에 대해 할리스 커피 관련 감염자가 양재동 식당에 방문해 추가 전파된 것으로 추정된다며 식당 관련 확진자 가운데 최초 전파자는 이용자라고 부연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